언성! 언성을 높이지 마라. 언성은 나나가 높였다고요? 저희가 원래 언성이 높아요. 그거는 조금 죄송하게 됐습니다.
준비 완료.
<laughs> 아, 머리 아파? <laughs> 나나야, 헤어지자. 왜? 나 너랑 다니기 너무 쪽팔려. 왜 그러지 갑자기? 내 머리가 멈추지 않는 탓일까? <laughs> 건전해! 고맙습니다. <laughs> 엉덩이 흔든 게. 어지러워. 어, 어. 아우. 뜬금없이 이터널 리턴 하다가 여러분한테 묻는 건데 이제 좀 집을 치워가지고 어제 오늘 오늘 올린 거 보셨어요? 어제 스파게티 해 먹은 거? 스파게티? 가볍게 했는데 맛있었어. 아 근데 이제 이제 돈을 아껴야 해요.
여러분들께서는 주시길 바랍니다.
요새 너무 빠져가지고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시는 이 사랑을 마음껏 만끽하다가 지금 너무 막 써가지고 이제 좀 아껴야 돼.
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듯 끝에 다다른 후에 모든 영광을.
이번 달은 돈을 아껴야 해요. 이번 달은 돈을 아껴야 된다고 이 새끼야! 같은 느낌인 거죠. 어. 대충 그 고양이. 오빠야 고맙대. 음. 일이 자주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 그리고 가끔 하는 편이에요. 어 시간이 있으면 사실 비방 때도 하는데 요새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자주는 못하는데 그래서 저 일이 사랑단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. 아 근데 안 하려고 생각도 없는 사람들을 끌어오는 거는 진정한 게임을 홍보하는 방법이 아닙니다. 누가 이제 요즘 이터널 리턴 재밌는 것 같은데 어때? 하고 물어보면은 그때 살살 꼬셔야 돼. 그때 해야 돼. 그때 딱! 제 앞에서 그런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나는 이미 부키를 한번 봐준 적이 있거든. 아, 안 돼. 한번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해. 한 적이 있었지만 그 다음에 나한테 한 번 더 얘기를 한다면 절대 놓치지 않겠어.
바라겠습니다. 안녕. 바이 나나 사랑해. 바이 나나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